뭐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안녕하세요, 영케이입니다. <laughs> 아이고 어색해.
쓱 가까이 가세요. 너는
너는
나 많이 좋아하는구나.
나 많이 좋아하는구나.
<laughs> 딱 보면 알아, 오빠는.
어, 들켰다.
딱 보면 알아, 오빠는.
인기 많으세요?
많죠. 많아요, 인기.
아, 안 할래요. 네. 놓치지 않아요. 우리의 사랑. 고마워.
야, 맛있다.
야, 이거 잘못됐다. 야, 여기 아니다. 여기 아니야.
잠시만, 나, 나 뭐 할까? 나 뭐 할까?
너 살아있어 그냥.
오늘 이제 사전 녹화를 잘 끝냈고,
사전에 합의가 다 된 건가요, 그러면?
어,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요.
이건 확실한 합의가 돼야 진행은 가능해가지고.
네. 근데 아무래도 합의가 됐으니까 우리가 지금 엠카운트다운에 와 있겠죠? 앨범을 또 합의를 잘 해가지고 냈겠죠? 네, 오늘 어, 뭐였더라? <laughs> 엔딩 포즈는 여기 마이데이 분들한테 뭐 할까요? 빨리 엔딩 포즈! 처음에 볼하트 있었다가 아, 고양이 귀를 해달라 했는데 이 고양이 귀가 오늘은 좀 여기가 타이트하단 말이죠. 딱 보이죠? 팔이 그냥 여기서 꺾이는 거 못했고 대신에 고양이 하트.
빠밤! 나는 중학교 때 묵찌빠를 전공했던 사실.
좋아합니다. 참으려 해봤지만 더는 안 되겠어. 자꾸 벌레들이 나를 괴롭히고 파고들고 너 언제나 굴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은 날 어렵게 나왔잖아. 각자같이 살잖아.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해줘.
모두가 네 향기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. Keep it up. Not going down, I'll be alright. Yeah, I'm only going up and I'ma be alright. Hey.
웃으며 안아주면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따뜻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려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요.